아, 이러고 또 이만큼 더 남았어.
주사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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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십이월 이 차, 이 차 시험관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오늘 병원에 갔다 왔는데 수북한 주사, 주사들, 약들 이런 거를 다 받아왔고, 어, 십이월 이일 월요일로 이제 정해졌고, 오늘 이제 배란이 잘 된 거를 초음파를 보고 확인을 하고 배란 난포 터지는 주사를 맞고 이제 내일부터 프롤루텍스 배주사. 이게 진짜 아프거든요. 되게 멍든 것처럼 약간 뭔가 이렇게 배에 뭔가 이렇게 돌덩이 생기는 것처럼 약간 뭉치는 약간 저는 그런 경험을 해서 뭐 어떤 분들은 멍도 든다고 하는데 멍은 안 들었지만 그 묵직한 이런 느낌? 다른 주사들은 그냥 맞고 딱 맞을 때만 딱 따끔하고 괜찮았는데 얘는 좀 배주사, 프롤루텍스 배주사는 조금 추후에 그런 게 있어서 열다섯 개 처방 받았는데 와, 근데 주사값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이거 지원 안 받으면 너무 부담되는 비용만 거의 한 삼십만 원이 넘어요. 십오 일치. 그래서 내일부터 이제 주사 맞고, 그리고 저는 자연주기로 이 차 시험관을 하기 때문에 자연주기에 맞춰가지고 하루에 한 번 배주사를 맞고, 그리고 질정을 하루에 두 번 하는 걸로. 일단 되게 반반이었어요. 쉬면서 빨리 이 차를 하고 싶은 마음 반? 아, 좀 이렇게 또 내 시간이 생기고 병원을 안 가고 주사를 안 맞고 질정제를 안 하고 안 힘들고 이런 일상에 또 그냥 포기하고 싶은 마음 반? 이랬는데 얼려놓은 게 있고 <laughs> 저질러 놓은 게 있으니까 어떡해요. 이세를 이제 가지려면 다시 해야죠. 자궁에 임신을 해서 나팔관 한쪽을 이제 자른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나팔관이 그 길이잖아요. 근데 그 길을 한쪽이 잘렸으니까 사실 자연으로 임신될 확률이 나팔관 두 쪽 있는 사람보다 <laughs> 확률이 줄는 게 맞으니까 일단 저는 이제 길은 시험관밖에 없고 제발 이 차가 한 번에 되기를.
거나 성목의 보험에 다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드시는 항생제 요거 한번 오늘부터 오 일 동안 드셔보실 거고 식후에 챙겨 드시면 돼요. 오늘만 점심 저녁이고요. 내일부터는 아침 저녁으로 챙겨 드시면 되고 귀가하셔서 혹시
병원에서 준 샌드위치랑 집에 있는 샐러드로 일단 점심을 간단하게 먹고 자야지.
대박. 오늘 이거 누가 봐도 두 줄이잖아. 두 줄이 나왔습니다. 아, 진짜 믿겨지지가 않는데 아무튼 오늘 이 차, 이 차 시험관 하고 나서 이제 첫 피검사를 했는데 전화를 받았는데 기쁜 소식이 오고, 그리고 임신 테스트기를 했는데 이렇게 영상에서 조금 흐릿하게 보일 수 있는데 사실 생각보다 좀 선명해서 놀랬고, 아 진짜 이거 딱 받으니까 뭔가 아 진짜? 막 이런 너무 좋았는데 지금 남편이 지방으로 출장 가 있는 상태여서 아직 얘기를 안 한 상태고 입이 막 근질근질한데 내일부터 계속 임신 테스트기를 해보고 다음 주 수요일 날에 이제 초음파 보고 피검사도 한 번 더 하기로 했어요. 일단 수치도 너무 안정적이니까 다음 주까지 아무 문제 없이 잘 되겠지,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주사랑 프로게스테론, 요것도 질정제랑 칠 일치. 이게 칠 일치가 칠만 칠천 원이야. 칠만. 그래서 이제 시험관을 하면 지원금 백만 원 나오는 게 거의 뭐, 음, 다 써요. 다 쓰고 이제 지원금이 없다 보니까 지금 추가로 주사를 또 일곱 개. 이것만 진짜 거의 또 구만 팔천 원. 그냥 이십만 원 못 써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오늘 결제를 하고 왔는데 기분 좋게 결제를 하고 왔다던. 사실 일 차 시험관 할 때 피검사를 했는데 수치가 이제 안정적이지 않고 조금 오르긴 해가지고 그때 막 질정제랑 막 약을 받아왔는데 환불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좀 짜증났죠? 되게 안 된 것도 서러운데 다음 피검사할 때까지 또 혹시 모르니까 질정제랑 이런 거를 받, 주사랑 이런 걸 받아 와야 하니까 그러고 안 됐다는 거 이제 자궁외 임신인 거 확인하고 이제 그거를 환불하러 갔었거든요. 일 차 때는. 근데 이번에는 좀 기분 좋게 이제 결제하고 <laughs> 다음 주에 또 와야지 이러고 너무 설레, 설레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근데 어떻게 남편을 좀 놀래켜줄지. 그리고 토요일 날에 남편이 오니까 토요일 날 말할 거고 또 주말에 또 동생을 만나니까 이제 엄마한테는 아직 얘기 안 하고 엄마한테 좀 안정기일 때 얘기하고 신영이한테는 또 깜짝으로 한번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보여줄 예정입니다. 입이 근질근질해요. <laughs>